비상. 현재 시간 7시. 이때까지 찍은 영상 다 날라감.
아까 아까 아까.
편집을 하기 위해서 전체 영상을 다운받고 전체 선택을 해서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모르고 삭제로 눌려버렸죠. 와, 프로 유튜버 3개월 차 첫 실수. 하나, 어떻게 생각하노? 오늘 내가 진짜 많은 걸 했는데, 오늘 혼자서 육아를 하면서 많은 걸 했는데 다 날라가 버렸죠? 이거 복구가 안 돼. 왜 한번 삭제하면 그 trash 그 휴지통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이거 왜 다 삭제되고 난리지? 어떻게 생각하냐, 하은아? 와, 이럴 수가. 오늘 영상 다 날라가죠? 하지만 괜찮아. 아직 시간은 남아있어. 오늘 대충 또 찍으면 돼.
아니, 와이프 못 찍었잖아, 아침에.
지현아, 오늘 아침에 찍었던 영상들 다시 복구해야 되니까 저 다시 군복 입고 나와. 그 첫 출근하는 모습 찍게. 지금 어두우니까 새벽 출근 시간으로 구라치면 되니까 우리는 주작. 하은아, 하랑아. 와, 영상 오늘 다 날라간 거 실화야? 어떻게 생각하는데, 하랑아? 하랑아, 왜? 놀아달라고? 아빠 손? 어디 가자고? 왜? 달려가? 달려! 아빠가 놀고 싶어서 찡찡댄 거야? 아빠 손잡고 가자, 하랑아. 일로와. 아빠 손잡고 가자. 아빠 손잡고 뛰자. 하랑아, 아빠 손잡고 뛰어다니자, 오늘. 아빠도 좀 뛰어야겠다. 아빠 손잡고 뛰자! 일로와! 아빠 손잡고 뛰어다니자! Oh yeah! 우후후! 이야! 손! 달려! <laughs> 달려! 자, 오늘은 하루 종일 달리기만 합니다. 달려! 달려! 힘들다. 아빠 손. 아, 모르겠다. 오늘. 아라이. <laughs> 같이 누워, 일로와. <laughs> 나 양치하러 가자, 일로와.
아까 아까 아까.
오, 똑똑한데. 하랑이 똑똑한데. <laughs> 과연 우리 하랑이 선택은? 이야, 똑똑한데. 와, 잘하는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야, 아까 내가 밥하고 내 뒷정리하고 막 청소하고 할 때는 다리 아파갖고 누워있더니 청소 다 끝나고 나니까 청소 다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막 춤추고 난리 났네.
지금도 아파요, 근데. 아니, 지금도 진짜 아파요. 들어가요.
하랑이 춤출 거야? 하랑이 춤추자! 야, 엄마 봐라. 엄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쿵쿵 쿵쿵 쿵쿵.
내가 청소 다 하고 설거지 다 하고 그럴 동안 누워서 핸드폰 하더니.
아니요, 아빠 나 지금도 아파요. 지금 잠깐 옷 입은 거에 아가야들 보고 왔어요.
야, 들어가서 자라 이제. 내가 뒷정리 또 나머지 다 할게.
아니, 근데 손톱 깎아야 되는데 얘 코 여기 상처 난 거 봐. 보여요?
따따. 따따.
다 있다. 너무 젖었어, 손수건. 이 손수건 진짜 개.
하은이 손톱 깎는 우리 엄마, 그리고 우리 하은이 벨트를 챙겨주는 우리 오빠, 그리고 그것을 찍는 우리 아빠. 자, 상쾌한 저녁, 비가 와가지고 공기가 좀 맑은 저녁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내가 실수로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찍었던 영상들을 다운받아야 되는데 삭제를 눌려버리는 바람에, 애들을 보면서 이거 좀 이렇게 하려다가 정신없이 제대로 읽지도 않고 OK를 눌려버리는 바람에 삭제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진짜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거 너무 아쉽다 막 이러면서 했었는데, 이제 애기들을 재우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여기 이 내가 삭제를 눌렸을 때 눌린 상황에서 내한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요새 이제 이제 하루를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는데, 그냥 그 일들을 온전히 즐기기보다는, 아, 이 영상 각인데, 이 영상 찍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이런 생각들을 조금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했던 모습들이 생각이 나면서, 내 하루의 일과 속에서 많은 부분이 우선순위가 이제 영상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잠깐의 브레이크, 너무 여기에다가 조금 큰 비중을 두지 말고 좀 하루하루 속에서 하나님도 찾고 하나님을 좀 더 영상보다 더 많이 찾는 그런 이제 앞으로의 그런 이제 하루하루를 살아보려고 노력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진짜 만약에 이게 저기 뭐냐 친구들 여행 한국에서 여행 온 친구들과의 그런 촬영이 날라갔다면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쉬웠을 텐데, 그게 아니라 그래도 이런 일상 그런 걸 이제 뭐 다른 크게 중요하지 않은 걸, 뭐 모든 하루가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비교적 덜 중요한 이런 걸 날리면서 다시 한번 차분하게 생각도 하게 되고 마음 정돈도 할 수 있게 돼서 오히려 솔직히 좀 감사하고 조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good night!